네, 안녕하세요. 먼저에서 대신 배워 늘 친절히 알려드리는 영상편집 삼십 일 따라하기에 착한 소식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매일 제가 영상을 남겨드린다는 약속은 못하지만 끝까지 어, 남겨드린다는 약속은 하겠습니다. 자, 삼십 일 중에 오늘 삼 일차인데요. 오늘 한번 이런 거 배워볼 겁니다. 일단 한번 같이 보시죠. <laughs> 네, 어떤가요? 마지막에 그 어제, 어제 데리고 왔습니다. 이게 저희 집에 새로운 식구가 생겼어요. 네, 루루라고 지금 이 개월 된 양인데 또 아이들이 기르고 싶다 해서 부산까지 내려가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laughs> 자, 여러분도 영상 편집하는 거 가끔 쉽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기만 하지 않으면 결국 마지막에 충분히 여러분들의 그 원하시는 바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 이런 겁니다. 보세요. 자, 제가 삼십 일짜리 뭔가 이렇게 막 적었다고 했었죠. 그 중에 여기 색칠한 거 일 일차 미디어 에이아이 기능 했었고요. 눈 내리는 효과 했었습니다. 이 일차에. 삼 일차는 트랜지션 효과 넣는 법. 트랜지션은 장면 전환이라는 말로 바꿔 부를 수 있고요. 여러분들 오늘 장면 전환을 배울 건데 딱 보시면 아까 이런 거, 이런 거요. 아, 잠시만요. 여기서 재생해 볼게요. 어려워 보이죠? 이걸 물론 수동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예, 내가 크로마키, 이 단 크로마키를 사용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장면 전환 쉽게 있다. 그리고 지금은 미디어 장면 전환인데 이걸 레이어 장면 전환으로 하는 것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음악에 맞춰서 넣는 방법, 그거까지는 제가 미션으로 남겨드릴 거예요. 그게 생각보다 이게 한, 잠깐만 생각하면 되는데 어, 이렇게 쉬웠어 하는데 그거 하기 전까지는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딱 보면 어려워 보이죠. 근데 너무 쉽다. <laughs> 너무 쉽다. 따라하다 보면. 자, 그래서 한번 따라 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거는 제가 여기 지금 핸드폰 있거든요. 이걸 다 지우겠습니다. 아깝지만 다 지우는 걸로. 자, 선택하고 우측 위 휴지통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다 지워진 것 같습니다. 어, 뒤로 가기 해서 요거를 나온 상태에서 지워야지 되겠죠. 요것도 나온 상태에서 지워보겠습니다. 루루 사진 지우기 좀 아쉽네요. 아, 참 귀엽더라고요. 자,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키네마스터 처음 화면 어, 오셨을 겁니다. 자, 오늘 배우는 거 장면 전환입니다. 장면 전환. 옷을 두 개, 추워서 두 겹을 입었더니 자꾸 돌아가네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영상 있으시면 영상 여러분 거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사진 있으면 사진 가지고 오셔도 돼요. 최소한 세 장 정도 가지고 올 겁니다. 없다면 저를 따라해 주세요. 자, 미디어 버튼 터치.
자, 여기서 자, Pexels 들어가셔도 되고요. 근데 Pexels 들어가 보니까 이게 로딩이 안 되더라고요. 비어있는 폴더입니다. 어, 저희 요거 사용 방법 다음에 한번 알아와 보겠습니다. Pixabay 들어가 주시고요. 터치. 그럼 이렇게 뭐가 나옵니다. 여기 있는 건 사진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 있는 건 사진. 요걸 좀 올려보면은 영상이 나옵니다. 어, 영상이 많이 나오네요. 영상을 세 개 아무거나 터치하시면 됩니다. 여기 손잡고 가는 모습 터치. 자, 그럼 이십칠 초짜리가 이 타임라인에 들어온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눈사람 모양 요거 겨울 분위기 좋네요. 여기다 눈 내리게 하고 싶은데요. 자, 겨울 모양 터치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뭐 있나? 음, 영상 없는데 사진 해도 되고요. 사진 아무거나 하나 하겠습니다. 사진, 어, 이거, 이거 멋있네요. 어, 아, 이거 사람이 걸어가는, 아, 잠시만요. 요거 사진 말고 영상 세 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럼 총 이 분짜리가 완성이 됐어요. 우리는 근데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고요. 자, 이거 누르신 다음에 해제가 됐죠? 자, 처음으로 갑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가요. 슥 하면 한 방에 가거든요. 이렇게. 아, 물론 여기 누르셔도 돼요. 여기, 여기 맨 왼쪽 아래. 이런 소소한 팁들이 이렇게 누르시면 우측 끝까지 한 마디 가고요. 우측 끝까지 한 마디, 한 마디. 자, 왼쪽 누르면 한 칸, 한 칸, 한 칸. 이걸 활용해 볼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한 십 초 정도? 한 오 초 정도? 요 정도 남겨둡니다. 선택을 하셔가지고요. 우측을 날려줍니다. 트림 및 분할, 그리고 우측은 우, 오른쪽 트림. 이렇게 하면 길었던 영상이 탁 하고 잘라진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해지하시고 이렇게 가셔서 한 요 정도 누르시고 트림 및 분할 오른쪽. 자, 여기 눌러서 해제하시고 여기 눌러서 뒤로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여기 눌러도 이거 누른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해제니까 터치. 아시겠죠? 자, 가서 남자가 혼자 쓸쓸히 쓸쓸히 걷는 건가요? 멋지게 걷는 건가요? <laughs> 잘 모르겠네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는 왼쪽으로 다 가는 거 단축키로 해보겠습니다. 터치. 아, 이건 오, 오른쪽이죠. 이건 터치. 왼쪽. 어, 이게 되게 어렵네요. 이게 방향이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어, 제가 생각할 땐 그런데. 어. 자, 이 상태에서 트랜지션을 적용해 볼 거예요. 트랜지션, 장면 전환. 장면 전환은 여기를 선택해 주세요. 어, 이거 윈터가 아직 남아 있었네요. 어, 그대로 두겠습니다. 아, 여러분 헷갈리실까봐 제가 지우겠습니다. 윈터 에프엑스 효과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 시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장면 전환 누르겠습니다. 터치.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없으실 거예요. 그럼 쭉 올려가지고, 아, 처음 이게 하나도 없으신 분들도 이렇게 쭉 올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쭉 올리세요. 맨 아래까지 가시면 더버, 더받기가 있습니다. 더받기 터치.
자, 더받기에서 왼쪽에 여기를 카테고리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걸 장면 전환이라고 해요. 그래서 카테고리 이렇게 올리시면 여기에 음, 슬라이드 한번 눌러보세요. 슬라이드 이렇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뭐가 있는지 보세요. 슬라이드. 아, 되게 많구나. 그리고 픽셀도 한번 눌러보시고요. 아, 픽셀은 뭔가 모자이크 처리 느낌이구나. 물결도 한번 보시고. 물결은 정말 진짜 물결이네요. 그래픽. 자, 여기서 카운트 전환도 있고요. 교차 분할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 사용할 거는 알파벳입니다. 여러분들이 카테고리로 가셔서 교차 분할 가시고 알파벳 터치 하시고 여기서 다운로드 눌러주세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는 표시 있으니까 눌러주시고 뒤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나오셨죠? 나오셨죠? 그러면 여기 알파벳이 있어요. 알파벳 터치. 그 다음에 A를 눌러줄게요. A 터치. 자, 끝났어요. 어, 이러면 끝났어요. 네, 너무 쉽죠? 자, 알파벳 초수 일 점 오 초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초로 바꾸면 됩니다. 뒤로 가기. 자, 해제하시고 여기서 한번 재생을 시켜볼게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죠. 이렇게. 자, 재생. 어, 너무 쉽죠? 어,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를 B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파벳 누르시고 B. 요건 한번 했으니까 좀 빠르게. 자, 이렇게 해서 벌써 영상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다 음악을 입혀볼 건데 오디오 가주시고요. 맨 첫 번째로 갔습니다. 맨 첫 번째 오디오 터치. 어, By Your Side라는 음악을 가지고 올 건데요. 여러분 없으시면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상점 가주시고요. 터치. 그 다음에 제가 어디서 가지고 왔더라? 오에스티 가주세요. 오에스티. 그 다음에 조금만 올리시면 By Your Side라고 있습니다. 검색 누르셔가지고 검색하셔도 되고요. 상점 가셔서 오에스티 누르고 By Your Side 터치 하면 음악이 흘러나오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멈춰지고요. 우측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뒤로 와주시고 이렇게 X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음악을 넣을 거예요. 자, 오디오 누르시고 터치, By Your Side 터치. 자, 한 번 더 누르시고 플러스 누르면 아래 타임라인으로 가지고 와집니다. 플러스 터치. 자, 가지고 와졌죠? X 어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음악에 맞춰서 트랜지션을 넣는 게 묘미입니다. 사실 장면 전환은 별게 아니고요. 그냥 쓱 장면 전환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음악에 맞춰서 딱딱딱딱 전환되게끔, 뭐 그게 글씨로 전환되면 우리는 보통 타이포그래피라고 하고요. 장면 전환이 되면 장면 전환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세요. 재생.
자, 요 부분 음파가 있죠. 이 영상에는 음파가 없어요. 그럼 얘를 눌렀잖아요. 누른 다음에 이렇게 그냥 가지고 와주세요. 요 정도까지. 여기서 멈춰주세요. 허공. 자, 그래서 허공을 누르게 되면, 자, 보세요. 분명 여기다 맞췄는데 장면 전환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감으로 맞춰야 돼요. 어떻게? 보세요. 이 트랜지션이 요쪽으로 와야 돼요. 자, A를 누르시고 여기를 선택했죠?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얘를 좀 앞으로. 요 정도. 요 정도 하면 어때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음파랑 A랑 맞죠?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세요. 이렇게. 그쵸? 여기서 퉁 해야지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요 정도로. 알고 있으니까 이 정도에서 멈춰볼게요. 이렇게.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재생. 음, 이 정도면 맞죠? 이 정도면 맞으니까 뭐 뒷부분은 사실 의미가 없는 거니까 이게 줄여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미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미디어의 장면 전환을 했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영상 편집하다 보면 레이어의 장면 전환을 해요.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정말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보세요. 자, 제가 루루 사진을 여기 뒤에서 요 정도의 장면 전환 하겠습니다. 이게 좀 작아졌으니까 요 정도로 넓혀서 여기다 장면 전환을 넣을 거예요. 그런데 피아이피라는 사진 기법으로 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레이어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누르시고 여러분 사진 아무거나 갖고 오시면 됩니다. 혹시 없으시면 픽사베이 들어가셔서 여기서 사진 눌러서 가지고 오셔도 돼요. 자, 이렇게 가지고 오셔도 된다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저는 루루 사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카메라, 그 다음에 엄청 많이 찍어놨네요. 자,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X. 어, 요거를 장면 전환하고 싶어요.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어떻게 장면 전환이 되냐. 이건 지우고. 어, 얘를 장면 전환하고 싶은데 위에 덩그러니 나오잖아요. 좀 이상하죠? 장면 전환 아닌 것 같죠? 그럴 때 우리가 화면 분할 눌러서 전체 화면 눌러서 전체를 꽉 채워줘요. 이렇게 올리면 되죠. 어, 올리면 되죠. 맞추면 돼요. 이렇게 맞춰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아까 오프를 시킨 상태에서 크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시만요. 요렇게 쭉 크게 하는 거랑 똑같아요. 똑같죠? 크게 하는 거랑 확대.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장면 전환이, 이것도 어찌 보면 장면 전환이에요. 재생이 되고 있는데 그죠? 짠! 자, 그럼 어디로 맞춰야 돼요? 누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옮겨주세요. 레이어 누를 때는 손으로 꾹 누르면 돼요. 자, 여기를, 여기를 꾹 누르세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이동시킨 다음에 딱 떼세요. 이렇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파형에 맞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장면 전환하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In animation. 나오는 방법을 조금 다르게 하면 돼요. 애니메이션, 그리고 뭐 오른쪽 밀기, 왼쪽 밀기, 뭐 어떤 걸로 해도 됩니다. 확대, 축소 해볼게요. 축소 이렇게 축소. 어. 그 다음에 일 초로 되어 있고요. 뒤로 가기. 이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봅시다. 재생. 약간 안 맞으니까 약간 얘를 앞으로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예. 땅, 땅 할 때마다 <laughs> 사진이 짠, 짠 나오게 하는 게 오늘의 포인트였어요. 어, 오늘은 사실 미션 자체가 이걸 따라하는 것 자체가 미션이거든요. 상당히 어려워요. 이 미세 조절을 계속 해야지 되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진 세 장 이용하셔가지고 그 이 By Your Side라는 음악을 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 꺼보면 이걸 지우고 다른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거나 지금 랜덤으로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음악, 여러분들의 가요 음악을 사용하셔도 돼요. 자, 오디오 누르신 다음에 뭐 음악으로 가서, 아, 상점으로 가서 그 다음에 어린이, 어린이 음악, 아이들 뭐 손주 손녀들 띄워놓는 거 해도 되겠죠? 뭐, 뭐 아무거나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좋습니다. 자, Field Trip Day 다운로드 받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이제 미션이에요. 다른 음악을 받아서 제가 한 By Your Side의 그 템포의 사진을 맞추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무 음악이나 받아서 그 음악이 아, 이 음악에 맞추면 되겠다, 이 느낌만 가져가시면 돼요. 그거 꼭 해보세요. 제가 알려주는 거는 따라하는 거니까 응용이 안 되니까 그래요. 자, 필드 트립, 어, 여기 바로 있네요. Field Trip Day. 자, 플러스. 자, 들어왔죠? 여기서부터는 좀 빨리 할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응용을 해보는 겁니다. 자, 아직 파형 안 나오죠? 조금 기다리세요. 그럼 나와요. 자, 지금 나왔죠? 나왔습니다. 그럼 음악을 들어보는 거예요. 자, 보세요. 따단따단 여기서 그 다음에 어, 등탕 등탕. 그럼 여기서 이 정도로 바꾸면 되겠죠?
예, 이것도 요 정도로. 뭐 이거는 자기 취향이니까 어, 제 의도를 아마 충분히 이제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뜨등 뜬 뜨등 할 때 그 마디마디마다 보통은 뭐 네 카운트, 여덟 카운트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음악을 들어보고 아, 이 정도의 장면 전환이 되면 좋겠다 해서 미세하게 조절해 보세요. 그렇게 했을 때 영상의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져요. 네. 이상 좀 길었지만 오늘 세 번째 미션, 네, 여러분의 음악에 맞춰서 장면 전환을 꼭 사용해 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